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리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다가 영상이 뚝 끊겨버렸어요. 그 덕분에 제가 재촬영을 하게 되었는데요. 지금 소개시켜드린 건 이 두 컬러와 요거밖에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요것도 소개해드렸네요. 그래서 요거는 그 있잖아요. 틴트 워터. 페리페라 틴트 워터 만다린 주스, 딸기 주스, 이거는 이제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더 촉촉 1호 꽁냥꽁냥. 얘는 토니모리 딜라이트 틴트 레드입니다. 너무나 뱀파이어 같은 색깔 너무나 좋은 것 같아. 너무나 행복한 것 같아. <laughs> 자, 그러면 그 다음 것도 소개시켜드릴게요. 자, 그 다음은 잉크더 촉촉, 이번엔 입술 깡패입니다. 요런 컬러고요. 이 컬러는 요 틴트예요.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워터 틴트. 얘는 2호 체리에이드입니다. 이것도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제품이고 립톤 게디 틴트라면 여러분이 좀 아셨을 제품 같은데요. 보여드릴게요. 짜잔, 요런 발색이 나오네요. 그 다음은 여기 두 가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숙제다 완전. 이건 <laughs> 힘들다. 얘는 페리페라 틴트 워터 3, 4호 오렌지 주스예요. 그래서 오렌지 주스랑 만다린 주스랑 비교하면 만다린 주스가 훨씬 더 밝은 오렌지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핑크 주스. 진짜 색깔 너무나 예쁜 거. 그 다음은 제가 틴트만 해도 한 50개가 넘어요. <laughs> 지금 되게 적게 보이시는 한 50개가 넘을 거예요. 네, 화장품만 해도 지금 80개가 넘거든요. 그 정도는 컨택이 않겠죠? 이거 틴트 글로스인데 이거는 틴트라기 좀 그런 것 같지만 짜잔, 요런 컬러입니다. 탱글탱글한 입술을 만들어주죠. 얘는 가루 틴트예요. 진짜 이렇게 가루예요. 보여드릴게요. 진짜 이런 가루예요. 가루가 입술에선 되게 녹으면서 사르르 녹으면서 이렇게 발색이 되죠. 제 손을 이용해서 한번 녹여볼까요? 보세요. 손이 닿으면 이렇게 체온이 닿으면 녹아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 팁에 그 가루를 액체로 만들어주는 무언가가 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람 체온이 닿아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. 짜잔. 색깔은 예쁜데 저한테 살짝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잘 안 쓰는 틴트입니다. 이번엔 얘인데요. 얘는 모르겠다. 이것도 토니모리 건데 색깔은 그냥 너무나 핑크여서 저한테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그냥 사용하고 있어요. 근데 진짜 사용 잘 안 해요. 발색이 여기 있습니다. 짜잔. 이렇게 이런 핑크가 실제로 나와요. 내 입술에서. 극혐. 솔직히 진짜 극혐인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지금 빠져있는 화장품들이 몇 개 있는데 저 오늘 화장하면서 정리를 안 해서 정리하러 같이 가실까요? 아이고. 이거랑 짜잔. 얘는 저번에 보여드린 적 있는 것 같으니 패스. 얘는 블러셔예요. 제가 섀도우로도 사용을 해요. 근데 색깔이 너무나 예뻐서 진짜 제가 너무 사랑하는 템이에요. 자, 틴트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 제가 좀 건너뛰고 있는 틴트가 많은데. 짜잔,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. 얘는 요거, 얘는 요거, 얘는 요거, 얘는 요거예요. 진짜 다들 색깔이 너무나 예쁘고, 근데 얘네 둘은 진짜 나한테 너무나 안 어울리는 오렌지라 솔직히 내가 이걸 돈 주고 왜 샀는지 후회가 너무 많이 돼요. 처참한 흔적. 그러면 그 다음은 립밤 소개로 돌아올게요. 안녕.